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자, 이번 영상에서는요, 요 유일에너테크, 자, 요 종목에 대해서 분석해 보도록 할 건데요. 자, 유일에너테크가 이렇게 23.68%, 자, 요러한 주가의 급등세를 보여주면서 장이 마감이 됐습니다. 자, 유일에너테크라는 종목, 여러분들께서 아시다시피 이제 2차전지 장비 관련주로 엮여져 있는 회사다 라고 이제 많은 분들께서 알고 계실 건데요. 자, 유일에너테크라는 종목은 제가 여러분들께 이전에도 한번 영상으로 말씀을 드렸던 적이 있는 종목입니다. 자, 보시면 3월 7일에 제가 유일에너테크에 대해서 분명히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렸네요. 대략 한 2주 전쯤에 말씀을 드렸던 거고, 보시면은 제가 이 당시에 뭐라고 했습니까? 자, 세력들의 매집이 강하게 들어오는 날짜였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이 종목 정말 유심히 지켜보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 당시에 주가가 12,700원에 이렇게 위치를 하고 있었고요. 그리고 지금 현재 주가는 얼마입니까 여러분들? 15,670원. 오늘은 게다가 심지어 장중에 거의 상한가까지 도달을 해주는 이런 모습까지 보여줬다라는 거죠. 자, 근데 제가 이제 유일에너테크라는 종목을 이전에 영상을 촬영을 할 때 왜 여기서 주가가 더 올라갈 수밖에 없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여기서 왜 세력들의 매집이 들어왔다라고 이렇게 말씀을 드렸던 거였냐면, 자, 유일에너테크가 이 당시에 이제 주가가 크게 한번 상승이 나왔었던 거는요, 바로 이러한 이슈 때문이었습니다. 자, 보시면 이제 현대차 그룹이 2030년부터 이제 전고체 배터리 생산에 뛰어들 것이다 라는 이런 얘기가 예전부터 한번 나왔었는데, 자, 이제 거기에서 이 조립 공장에 해당하는 이런 모든 장비를 턴키로 수주를 할 것이다 라는 이런 얘기가 이렇게 들려오면서 주가가 정말 크게 상승이 나온 거거든요. 사실 이 현대차 그룹이라고 한다면 여러분들께서 아시다시피 뭐 우리나라 완성차를 만들어내는 데 있어서는 뭐 최고의 회사다라고 볼 수가 있겠고요. 그리고 벌써 내연기관 차량을 만들어내는 회사에서는 거의 뭐 전 세계 지금 3위의 기술력을 가지고 있고요. 그리고 이제 전기차 쪽에서는 지금 전 세계 7위의 시장 점유율을 차지하고 있지만, 자, 이걸 조만간에 3위, 2위까지 끌어올릴 것이다 라고 호언장담을 하는 그만큼에 대한 기술력과 그만큼에 대한 이러한 마켓 쉐어를 가지고 있는 회사다라고 여러분들 알고 계실 겁니다. 자, 그런데 이 회사에서 이제 전고체 배터리를 2030년을 목표로 해서 이제 자체 개발을 할 것이다 라는 얘기가 나왔는데, 사실 우리가 이런 것들을 생각을 해야 돼요. 사실 완성차 업체들이 왜 완성차를 안 만들고 이렇게 배터리를 생산을 하는가에 대해서 생각을 할 때는, 자, 사실상 지금까지 이제 완성차 업체들 같은 경우는 우리가 이걸 따져봐야 됩니다. 자, 이제 자동차를 만들어내는 회사가 있을 때 이 자동차를 만들기 위해서 이 안에 들어가는 뭐 장비라든지 소재라든지 이런 것들이 있으면 지금까지는 자동차 회사가 여러분들의 갑이었어요. 근데 지금은 이제 배터리를 만들어내는 회사가 갑이 돼버리는 겁니다. 그게 무슨 말이냐? 자, 이제는 어찌됐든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2030년도부터는요, 내연기관 차량을 아예 이제 국제법상 생산을 할 수가 없게 되어 있어요. 그쵸? 그렇기 때문에 이제는 자연스럽게 이렇게 전기차 쪽으로 넘어가는 이런 하나의 과도기에 있는 건데, 이 전기차를 만들기 위해선 반드시 배터리가 필요하잖아요. 그쵸? 근데 지금은 배터리가 계속해서 수요가 공급을 초과를 하고 있는 이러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완성차 업체들 입장에서는요, 이제 이 배터리를 꼭 받아오기 위해서 그 배터리 회사에 가서 사정사정을 해야 됩니다. 실제로 LG엔솔 같은 경우는요, 이제 일정 물량 이상을 우리에게 요청을 하지 않으면은 우리는 그거 물량을 받아주지 않겠다라고 얘기를 했었고, 그래서 실제로 이제 KG 모빌리티, 토레스 아시죠? 자, KG 모빌리티라는 회사는 LG엔솔로부터 이제 배터리를 이제 납품받지 못해서 실제로 중국 배터리를 사용을 했죠. 자, 이런 것들을 우리가 좀 생각을 해본다라고 했을 때는 원래는 갑의 위치에 있었던 이런 완성차 회사들이 이제는 을의 위치로 가다 보니까 어느 정도 좀 그래서 이제 배터리를 생산을 하는 거다라는 것도 있는 거고, 이제는 우리가 배터리를 이제 사실상 완성차 업체에서 수직 계열화로 아예 다 생산을 해버리게 된다면 그에 따라서 원가 절감이 엄청나게 많이 이루어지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는 이런 완성차 업체들이 돈도 있겠다. 현대차 돈 얼마나 많습니까? 그냥 아예 우리가 배터리를 생산을 하자라고 이렇게 뛰어드는 건데, 자, 당연히 이제 완성차를 만들어내는 회사들 같은 경우는 배터리를 잘 만들 줄 모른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이 배터리를 만들어내는 이런 기술력을 가지고 있는 이런 뭐 전극 공장이나 조립 공장 이런 회사들로부터 아예 턴키로 수주를 요청을 하는 겁니다. 그런데 거기에 이제 유일 에너테크가 이제 요거를 턴키로 좀 수주를 받았다라고 하니 당연히 지금 유일 에너테크의 주가는 올라갈 수밖에 없는 이러한 모습인 거다라고 여러분들이 보시면 되겠죠. 자, 유일 에너테크라는 종목이 사실 지금 재무제표를 봤을 때요, 뭐 영업이익이나 이런 것들이 잘 나오는 회사는 아니에요. 근데 주식이라는 건 그렇죠. 과거에 있었던 움직임을 지금 반영을 시키는 게 아니고 미래에 나와줄 움직임을 이제부터 반영을 하는 거기 때문에, 그럼 유일에너테크라는 종목이 이제는 과거에 있었던 이 움직임보다 훨씬 더 좋아질 수 있는 가능성이 생긴 거 아닙니까? 그럼 앞으로 주가의 움직임이 요 앞에 있는 전고점을 돌파를 하게 될 건데, 그럼 그때 유일에너테크라는 종목을 우리가 매매하는 사람의 입장에서는 어떻게 매매를 이어나가야 여러분들이 크게 수익을 볼 수가 있는 건지 이 부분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려 보도록 할 거니까요. 영상 꼭 끝까지 시청을 하시고요. 우선 그 전에 여러분들께서도 알고 계시겠지만, 자, 요즘 시장 자체가 어떻습니까 여러분들? 계속해서 변동성이 커져만 가고 있는 이러한 시장이 펼쳐지고 있어요. 자, 이럴 때일수록 우리가 이런 수급의 움직임을 제대로 좀 파악을 하면서 매매를 해야만 주가가 올라가기 전에 있는 종목들을 미리미리 잡을 수가 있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 사실 우리가 이렇게 수급의 움직임을 좀 파악을 하면서 매매를 한다라는 게 쉽지만은 않죠. 자, 왜냐하면은 하루 종일 다들 뭐 회사 다니시고 그러면서 주식시장 하루 종일 쳐다보는 것도 아니기 때문에 이런 수급의 움직임을 파악을 제대로 못하고 하니까 이제 막 주가가 올라가는 종목들 더 갈 것 같고 그런 자리에 이제 매수 따라 들어갔다가 고점에 물리는 이러한 매매를 굉장히 많이들 하고 계신단 말이에요. 근데요, 저는 그래도 하루 종일 이렇게 시장 쳐다보면서 영상 촬영하고 그러면서 수급의 움직임을 파악을 하고 있기 때문에 적어도 제 채널에서 이렇게 영상을 시청을 해주시는 분들은 엇박자 매매하지 않으실 수 있도록 제가 여러분들께 꾸준하게 이렇게 도움을 드리고 있거든요. 자, 보시면은 제가 3월 19일 오늘은 CN플러스라는 종목을 여러분들께 문자 보내드렸죠. 자, 보시면은 제가 이렇게 매일마다 여러분들 꾸준하게 문자를 보내드리고 있고요. 자, 보시면 CN플러스라는 종목 시초가 매수하셔라 라고 8시 43분에 여러분들께 문자를 보내드린 게 있습니다. 그러면 과연 오늘 CN플러스라는 종목이 어떻게 움직였는가 여러분들 좀 살펴보시면요. 자, 보시다시피 시초가의 4%에서 시작을 했던 종목이 장중에 상한가를 이렇게 터치를 해주면서 또 저에게 문자 받아가신 분들께서는 굉장히 또 많이들 수익을 내셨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저에게 문자 받아가시는 분들 정말 단기간에 수익들 많이 내고 계십니다. 실제로 저에게 이렇게 종목들 받아가셔가지고 자, 어떤 분들께서는 뭐 1300만원, 어떤 분들은 600만원, 자, 이런 식으로 꾸준하게 수익을 내고 계시는 이러한 모습을 봤을 때는 제가 스스로 너무나도 크게 좀 보람을 느끼다 보니까 여러분들께 꾸준하게 이렇게 종목을 문자로 보내드리면서 여러분들 수익 보실 수 있게 이렇게 도와드리고 있는 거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중에서도 저에게 문자 안 보내셔서 종목 못 받아가신 분들 내일까지 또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이렇게 종목 찾아서 여러분들께 다 답장 드리려고 하니까요. 아, 그러면 나도 매일 아침마다 이렇게 단타 종목 좀 잘 받아가서 정말 매일마다 크게 수익 낼 수 있는 자, 이러한 매매를 반드시 꼭 좀 진행을 한번 해보고 싶다 하는 분들이 계시면요. 자, 상단에 제 전화번호 보이실 건데 010-2596-0270 여기는 제 전화번호로 숫자 1번, 자, 숫자 1번이라고 딱 문자 보내주시면 되고요. 숫자 1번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에 한해서만 제가 이렇게 아침마다 단타 종목 찾아서 여러분들께 문자 보내드리려고 하니까 자, 이번에 단타 종목 여러분들 정말 많이들 받아가셔서요. 자, 결과적으로 여러분들께서 크게 수익 낼 수 있는 자, 이러한 매매 반드시 꼭 진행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 저는 이렇게 단타 종목 여기까지 좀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고요. 저는 사실 이렇게 단타 종목으로 매매를 하는 것보다 어느 정도 시간 투자를 해서 크게 수익을 볼 수 있는 대시세 종목에 더 큰 장점을 가지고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께 말씀드리려고 하는 게 바로 요 대시세 종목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려보려고 해요. 자, 이 대시세 종목이라는 게 여러분들 뭐냐면은 자, 1년에 5종목 미만으로 나올 정도로 희소가치가 크고요. 세력들이 최소 2년 이상 물량을 매집을 하는데 그때 300% 이상 상승을 하는 종목이 바로 대시세 종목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2024년 여러분들 대시 종목에 뭐가 있었습니까? 바로 이렇게 엔캠이라는 종목이 무려 두 달 만에 주가가 7배가 상승을 해주는 이러한 모습을 보여줬었죠. 자, 저는 실제로 이 엔캠이라는 종목을 작년 여러분에게 먼저 매수를 하셔라 라고 이렇게 문자를 보내드려서요. 자, 보시다시피 엔캠을 저에게 받아가신 분들께서는 굉장히 좀 많은 이렇게 수익률들을 올리셨다라는 거를 보실 수가 있어요. 자, 이렇게 대시세 종목의 특징을 여러분들이 미리 알고 계시면, 자, 여러분들께서 미리 이런 종목들을 잡아보실 수가 있다라는 걸 좀 말씀을 드려보고 싶은데, 자, 엔캠이라는 종목이 어떻게 움직였습니까? 세력들이 요 앞에서 물량을 2년 동안 매집을 해주는 이러한 모습을 보여줬고요. 그리고 주가가 한번 올라갔을 때 아까 제가 말씀드렸죠. 무려 7배나 상승을 해주는 이러한 모습을 보여주면서 확실하게 대시세 종목으로 자리매김을 했다라고 보시면 돼요. 자, 그러면 이제 올해 또 다른 대시세 종목은 우리가 어떤 걸 매수를 해봐야 될까라는 걸 당연히 생각을 해봐야 될 텐데, 그래서 제가 이렇게 한 종목을 좀 준비를 해왔습니다. 보시면요. 자, 얼마 전에 나왔던 뉴스예요. 3월 11일에 나온 뉴스이고요. 지금 현재 미중 갈등으로 인해서 지금 최근에 CDMO 기업들이 주가가 많이 올라와 주었습니다. 특히나 이런 삼성바이오로직스, ST팜, 그리고 바이넥스 같은 이런 회사들이 주가가 굉장히 단기간에 급등이 나왔었는데, 자, 보시면 이 CDMO라는 건 뭐다? 자, 의약품을 위탁 개발을 하거나 위탁 생산을 합친 이러한 단어이기 때문에 위탁 개발 생산 서비스를 하는 이런 회사를 우리가 찾아보면 돼요. 자, 그런데 이런 종목이 사실상 미중 갈등이라는 이슈가 작은 이슈가 아니기 때문에 주가가 한번 올라갈 때 굉장히 크게 올라갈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고, 그래서 제가 이렇게 종목을 하나 찾아서 가지고 왔습니다. 자, 바로 이 종목인데요. 지금 보시게 되면 영업이익이 매 년마다 꾸준하게 순증을 하고 있는 걸 보실 수가 있어요. 자, 보시면 2021년부터 지금까지 영업이익이 단 한 번도 꺾이지 않는 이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라는 거는 그 고금리 시대에서도 그만큼 굉장히 좀 많은 수요가 있었기 때문에 꾸준하게 돈을 벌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최근에 세력들이 이렇게 2년 동안 물량을 매집을 해주는 이런 모습을 보여줬기 때문에 조만간에 정말 큰 상승이 나올 수 있는 종목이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고요. 아, 그러면 나도 이 종목이 무엇인지 좀 잘 받아가서 정말 제2의 엔캠 같은 이런 종목 좀 이렇게 매수를 한 다음에 정말 크게 수익 낼 수 있는 이러한 매매를 반드시 꼭 진행을 해보고 싶다 하는 분들이 계시면요. 자, 상단에 제 전화번호 보이실 건데 010-2596-0270 여기에는 제 전화번호로 저에게 대시세, 자, 대시세라고 딱 세 글자만 문자 보내주시면 되고요. 대시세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에 한해서만 제가 이렇게 찾아놓은 대시세 종목 여러분들께 다 문자로 보내드리려고 하니까, 자, 요번에 이 종목 여러분들 정말 많이들 받아가셔서요. 자, 여러분들께서 정말 크게 수익 볼 수 있는 이러한 매매 꼭 진행을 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럼 다시 유일에너테크로 돌아와서요. 제가 아까 여러분들께 유일에너테크라는 종목은 이 전고점에 이제는 돌파를 할 수 있는 종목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자, 왜냐하면은 우리가 이렇게 생각을 해야 돼요. 유일에너테크가 이전에 현대차에 뭔가 뭐 수주를 한다, 수주를 받아왔다 이런 이슈가 있었습니까? 없었잖아요. 그쵸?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가가 요 위치에 있었었는데 최근에 2차전지 업황 자체가 굉장히 좋지 않다라는 이슈 때문에 주가가 많이 하락이 나왔었고, 실제로 영업이익도 요번에 이제 2023년도에 적자가 나오게 되면서 주가가 많이 하락이 나왔었단 말이야. 근데 이전에 현대차 쪽에다가 어느 정도 수주를 받아와서 장비를 계속 공급을 하게 되면 영업이익은 자연스럽게 좋아지잖아요. 그럼 당연히 이때 당시에 있었던 주가의 위치보다 더 높게 올라가야 되는 게 맞는 거기 때문에 그런 건데, 지금 이 종목의 차트를 여러분들 크게 보시게 되면요. 자, 저는 2023년 4월 달에 이렇게 크게 한번 상승이 나왔던 게 사실 세력들의 매집이다라고 보여지거든요. 자, 원래 여기에서 이제 박스권을 이렇게 만들어내고 여기서 물량을 매집을 한 다음, 자, 눌림목을 주고 이렇게 주가가 상승이 나왔었어야 됐습니다. 근데 왜 상승이 안 나왔었느냐라고 생각을 해본다면 제가 봤을 때는 이 금리 인하라는 게 굉장히 좀 늦춰지지 않았나, 그것 때문에 이렇게 주가가 상승이 안 나온 게 아닌가라는 이런 생각을 한다라는 거죠. 왜냐하면은 이런 장비 관련주들에 있어서는요, 우리가 사실상 이런 수주라든지 이런 것들이 굉장히 중요해지게 되는데, 자, 이런 수주들이 여러분들 언제부터 많이 이렇게 물밀듯이 들어오게 되냐면은 금리가 인하가 되는 이런 사이클이 한번 딱 오기 시작하면 그때부터 수주가 많이 들어와요. 왜냐하면 수주라는 거는 어느 정도 빚을 내가지고 수주를 요청을 하는 거기 때문에 사실 수주를 요청하는 회사 입장에서는 어느 정도 이게 부채에 대한 부담이 커집니다. 그러니까 이제 금리가 인하가 되기 시작을 할 때부터 수주가 많이 들어오는 건데, 자, 사실 그러면 수주가 왜 여기에서 많이 들어올 거다라고 생각을 했어요? 원래 2023년도 작년 12월에 그러니까 이제 금리가 인하가 될 것이다라는 전망이 굉장히 많았었거든요. 그런데 그런 전망이 계속해서 미뤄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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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다 보니 결과적으로 이런 실망 매물이 주가가 좀 많이 주가가 하락을 하는데 어느 정도 요인이 됐고요. 그랬다가 이전에 올해 6월 달에 금리가 인하가 될 것이다 라는 모멘텀이 확실하게 지금 생겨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그래서 그런 것들까지 좀 복합적으로 어느 정도 엮이면서 주가가 올라가지고 있는 거다 라고 보면 되는 겁니다. 그러면 우리가 이제 여기서 생각을 해야 되는 것 중에 하나는 뭐다 여러분들? 유일에너테크라는 종목은 이렇게 내려가고 있는 하락 추세를 확실하게 돌려 세우면서 이제는 추세를 아예 바꿔 세웠단 말이에요. 그럼 이런 상황에서는 이제 천천히 계단식 상승을 보여주면서 주가가 올라가게 될 건데, 자, 그럼 이럴 때 여러분들께서 이 유일에너테크라는 종목 어떻게 대응을 하셔야 되는가? 자, 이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들 좀 생각을 해 보셔야 되고요. 자, 그래서 제가 이렇게 유일에너테크라는 종목의 대응 자료 하나 만들어서 가지고 왔거든요. 제가 이렇게 만들어 놓은 유일에너테크의 대응 자료가 어떤 거냐면, 자, 여러분들께서 그럼 이 다음에 나와주는 요 저점 어디로 잡아놓고 매수를 진행을 하시면 되는 건지 하는 정확한 저점 매수 타점과 자, 매수하신 다음에 여러분들께서 이 종목을 앞으로 어떻게 대응을 하셔야 되는 건지, 자, 그리고 이 다음에 여러분들께서 유일에너테크의 목표가를 그러면 얼마로 잡아놓고 매도를 진행을 하시면 되는 건지까지 상세하게 적혀져 있는 게 바로 이 대응 자료입니다. 그래서 내가 지금 유일에너테크라는 종목을 어떻게 해야 될지 잘 모르겠다 하는 분들이 계셔도요. 자, 이 대응 자료 받아가셔서 여기 적혀져 있는 대로 따라 하시면 결과적으로 여러분들께서 크게 수익 내실 수 있다라고 저는 자신 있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으니까, 아, 그러면 나도 유일에너테크 대응 자료 좀 잘 받아가서 결과적으로 이렇게 수익 크게 볼 수 있는, 자, 이러한 매매를 반드시 꼭 좀 진행을 한번 해보고 싶다 하는 분들이 계시면요. 자, 상단에 제 전화번호 보이실 건데 010-2596-0170 여기 있는 제 전화번호로 저에게 유일, 자, 유일이라고 딱 두 글자만 문자 보내주시면 되고요. 유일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에 한해서만 제가 이렇게 만들어 놓은 대응자료 여러분들께 순차적으로 보내드리려고 하니까, 자, 이번에 유일에너테크 대응자료 정말 많이들 받아가셔서요. 자, 결과적으로 여러분들께서 크게 수익 내실 수 있는, 자, 이러한 매매를 반드시 꼭 진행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 유일에너테크 대응 자료는 여기까지 말씀을 드려 보도록 하겠고요. 자, 여기까지 영상 시청해 주신 분들께 제가 특별히 선물 하나 드리고 영상 마무리하도록 할 거니까, 자, 영상 꼭 끝까지 시청하세요. 제가 여러분들께 드리려고 하는 선물이 뭐냐면요. 제가 앞서서 말씀을 드렸던 이런 단타 종목이라든지 아니면 대시세 종목이라든지, 자, 이러한 종목들을 이렇게 꾸준하게 받아가셔서 정말 꾸준하게 수익을 보시는 이러한 수동적인 매매에 굉장히 좀 많은 만족을 하시는 분들이 있는 반면에 우리 구독자분들과 또 얘기를 하다 보니까, 아, 나는 내가 스스로 이렇게 종목을 찾아서 하는 능동적인 매매, 이걸 통해서 나의 주식 실력을 키우기도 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께서도 여러 좀 계시더라고요. 자, 그래서 이런 분들을 위해서 어떻게 하면 여러분들이 종목을 좀 찾아서 매매를 할 수 있을지, 자, 이 부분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려보려고 하는데, 제가 지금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 거는요, 바로 RSI 과매수라는 하나의 신호 검색을 이용한 매매를 좀 말씀을 드려보려고 해요. 자, 이 RSI 과매수라는 건 실제로 제가 매매를 할 때 사용을 하는 거기도 한데 그냥 대표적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이 RSI 과매수 제가 사용을 하는 화살표 같은 경우는요, 시가총액이 1조 이상의 대형주에만 좀 해당이 된다라는 걸 여러분들이 먼저 알고 계셔야 되고, 지금 보시면 과거에 큰 상승이 나왔었던 두산 에너빌리티 같은 경우도, 자, 이 구간에, 자, 요 앞에 지금 화살표 나와 있는 거 하나 보이시죠? 이 화살표가 나온 이후로부터 여러분들 주가의 상승이 어떻게 올라갔습니까? 요런 식으로 크게 주가가 상승이 나왔다라는 거를 아실 수가 있는데, 제가 2023년에 L&F나 이런 에코프로비엠 같은 요런 종목들을 어떻게 매매를 진행을 했었냐면, 자, 보시다시피 L&F 같은 경우도 큰 대세 상승이 나오기 전 여기에서 화살표가 나와 있는 걸 지금 보실 수가 있죠. 이 화살표가 잡아주는 위치가 뭐냐면 이렇게 이동평균선이 정배열로 전환이 되려고 하면서 실질적으로 우하향 추세를 돌파하는 이러한 자리에서 화살표가 나와주기 때문에 이런 자리에서 우리가 제대로만 매매를 하면 어떻게 된다? 여러분들 굉장히 큰 이러한 수익을 볼 수가 있게 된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어요. 제가 이 종목만 말씀을 드리는 게 아니고 그냥 우리가 작년에 굉장히 많이 상승이 나왔었던 대형주들을 모두 다 살펴보시면 에코프로비엠 같은 경우도 여기서 화살표 한번 나온다면 어떻게 됐습니까? 계속해서 주가가 올라가주는 이런 움직임이 있었고, 금양이라는 종목도 보시게 된다면 자, 보시다시피 이 바닥 구간에서 화살표가 나왔을 때 우리가 매수를 했다면 굉장히 많은 수익을 보실 수가 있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단 말이죠. 그리고 한 종목만 더 보자면요, 최근에 주가가 굉장히 많이 상승이 나왔던 포스코 DX라는 종목도 보시다시피 이 바닥권에서 화살표가 나와주는 이런 모습이 보여지면서 그 뒤로 주가가 미친듯이 올라가주는 이런 모습을 보여주었다라는 걸로 생각을 해봤을 때 우리가 이 화살표를 제대로만 세팅을 할 줄 알아도 여러분들이 수익을 볼 수 있다라고 저는 말씀을 드려볼 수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지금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 거는 이거는 키움증권에서만 가능합니다. 키움증권이 아닌 다른 증권사 어플은 여러분들 불가능하기 때문에 그냥 키움증권 사용하세요. 이걸 사용하고 싶으시다면. 자, 그럼 키움증권을 사용하시는 이 차트 화면에서요, 마우스 오른쪽 버튼을 누르신 다음 자, 여기 보시면은 신호 검색 적용이라고 있단 말이에요. 자, 이 신호 검색 적용이라는 거를 클릭을 하시면 돼요. 자, 그랬을 때 신호 검색 적용을 누르시게 되면 뭐가 나온다? 여러분들 요렇게 신호 검색이라는 창과 함께 검색하는 란이 나옵니다. 자, 여기에서 RSI 과매수라고 검색을 해보시면은 지금 보시다시피 RSI 과매수라는 게 딱 눈에 보이실 거예요. 자, 이거를 클릭하신 다음에 적용을 누르시면 요렇게 화살표가 나오죠, 맨 처음에는. 그럼 이 화살표를 누르신 다음에 요 안에 들어가 있는 수치를 여러분들이 수정을 하셔야지만 제가 지금 사용하고 있는 요 화살표의 위치처럼 제대로 된 위치를 잡아줄 수가 있는 거다라고 여러분들이 보셔야 되거든요. 아, 그러면 제가 지금 여기 보시다시피 period에 14라고 적혀있고 퍼센트에 70이라고 적혀있는데 이 수치를 제가 어떤 수치로 수정을 해서 사용을 하는지 정말로 알고 싶다 하시는 분들이 계신다면은 정말 저희 채널을 구독을 해주시고 제 영상을 애청해주시는 분들께만 제가 요 화살표 수식을 특별하게 드리는 거니까 자, 저희 채널 구독 버튼 눌러주신 다음에요. 자, 상단에 제 전화번호 보이실 건데 010-2596-0270 여기는 제 전화번호로 저에게 구독, 자, 구독이라고 딱 두 글자 남겨주시면서 구독했다고 인증 하나만 해주시면은 제가 요 칸에 어떠한 숫자가 들어가야지만 여러분들이 이 화살표 수식을 제대로 만들어낼 수 있는지 이 수식값을 제가 문자로 다 보내드릴 겁니다. 그러니까 아, 내가 정말 이 화살표 수식을 제대로 한번 가져가 본 다음에 자, 이런 자리에서 제대로 매수하고 정말 큰 수익을 내가 스스로 볼 수 있는 이러한 매매를 반드시 꼭 좀 진행을 한번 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이라면 지금 빨리 영상 일시정지 하시고요. 저에게 구독 두 글자 문자 보내셔서 이 수치값 많이들 받아가시고 여러분들 정말 크게 수익 볼 수 있는 이러한 매매 꼭 많이 진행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 마무리하도록 하겠고요. 자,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